네. 출애굽기 12장까지의 내용으로 해서 이제 10가지 재앙이 다 마쳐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이제 실제로 허락을 받고 이제 나가게 되는 상황이죠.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비롯해서 모두에게 알리고자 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시기 원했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애굽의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 이 10가지 재앙을 하셨던 하나님의 주요한 목적이었죠. 그 중에서 특별히 이 10번째 재앙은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담겨 있는 재앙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 다뤘던 대로 10번째 재앙은 그 유월절이 규례가 나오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밤에 모든 장자를 그 죄로 말미암아 치시는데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표식이 있는 그 가정은 심판이 유월됐다, 넘어갔다. 그래서 이제 유월절의 규례가 되는 것이죠. 첫 번째 재앙부터 아홉 번째 재앙까지 아무리 큰 재앙들이 왔어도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았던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10번째 재앙인데, 이 10번째 재앙의 핵심은 어린 양의 대속, 어린 양의 대속을 통해서 심판이 유월되는 것과 어린 양의 대속을 받지 않고 심판을 받는 것. 그러니까 구원은 어린 양의 대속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장치인 것이죠. 여기서 나타나는 그 어린 양의 대속이 상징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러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이걸 예표라고 하거든요. 예수님은 신약에 오셨잖아요. 그런데 구약에 이미 예수님이 오셔서 어떤 역할들을 할지를 미리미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예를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하죠? 나의 죄를 씻음받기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는 어린 양이나 뭐 어떤 짐승을 데리고 가서 그에게 안수하고 내 죄가 전가되고 그 짐승을 죽이는 방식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들을 연습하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아, 나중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계시는구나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미리 예표하는 장치예요.
성막도 그런 장치 중에 하나고 제사제도도 그렇고요. 수많은 어떤 구약의 어떤 사건들이 사실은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삭이 기적적으로 출생하는 그런 내용들, 그런 것도 예수님에 대한 예표죠. 예수님도 기적적으로 출생하는 것들이나, 그러니까 구약에 보면은 수많은 예수님에 대한 어떤 예표들을 보여주는 장치들이 있는데, 오늘 그 중에서 하나의 출애굽기 13장에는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인 초태생의 규례도 설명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초태생의 규례는 무엇이냐면은 처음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라는 거예요. 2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처음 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거룩히 구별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돌리라 라고 하는 것이 초태생의 규례입니다. 여러분, 원래 심판을 통해서 모든 장자가 죽어야만 했었죠. 모든 장자가 다 죽어야만 했는데 어떻게 장자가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의 표식이 있으면 죽지 않았습니다. 어린 양의 표식이 있다는 것은 그 장자를 대신해서 그 어린 양이 죽었기 때문에 심판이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것이냐면은 원래는 너희 장자들이 다 죽어야 됐지만 어린 양의 대속을 내가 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죄값을 대신 갚음으로 너의 첫 장자를 살렸기 때문에 그 장자는 내가 값을 주고 산 개념이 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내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만약에 이제 결혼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정을 꾸리고 첫 번째 자녀를 낳으면 그 첫 번째 자녀를 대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제사로 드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염소를 갖고 있는데 염소가 첫 염소를 낳으면 그 염소를 대속하기 위해서 어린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가축이든 사람이든 처음 무언가가 태어났을 때는 하나님께 어린 양을 대속으로 해서 제사를 드려야만 하도록 했던 거죠. 근데 만약에 짐승을 드릴 형편이 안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염소를 목을 꺾어서 죽이도록 해야만 했던 거예요. 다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그 소유에 합당한 대가를 제물로 예배로 드리라라는 개념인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하라고 하시냐면 반복적으로 행하라고 하셨어요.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처음 나는 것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그런 어떤 의례들을 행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의 자손들이 물어보겠죠. 이건 도대체 왜 그런 겁니까? 왜 이렇게 바쳐야 되는 것입니까? 할 때 설명해 주라는 거예요. 설명해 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속해서 구원하시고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던 분이 계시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장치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도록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그렇게 대신 구원을 얻은 존재구나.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구나 라는 것들을 배우도록 하나님이 이 규례를 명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이 개념을 오늘날의 시대로 접목해서 생각해 보자면, 여러분, 우리가 뭐 오늘날 어린 양을 대신 바치고 그러진 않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대속해서 죽으심을 우리가 그 효과를 같이 누리게 되는 사건인 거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존재가 누구의 소유가 된 것입니까? 하나님의 소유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요구하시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너는 내 거기 때문에 내 거룩함 앞에 구별되도록 너희도 거룩한 존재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아, 나의 소유가 이제 하나님께 속한 것이 되었구나라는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지만 예수님을 믿을 때 또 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은요, 자기가 주인이 돼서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내 삶이 하나님의 소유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될 존재입니다를 고백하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어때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 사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짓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구원은 확정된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떤 죄를 막 더 짓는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구원이 어쨌든 다 구원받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싫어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구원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 합한 대로 살아가야 될 책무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구별된 거룩된 삶을 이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존재임을 인식하고 있는가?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셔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됨을 기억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 삶을 통해서 내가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내가 대신 구원받은 그런 존재구나. 그 은혜에 대한 깨달음이 내 안에 있는지를 우리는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매일 반복적으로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저희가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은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매일매일 매번 기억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성금요일날 돌아가셨죠. 그리고 언제 부활하셨습니까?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셨어요. 제자들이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념하기 위해서 안식 후 첫날에 모여서 그것들을 기억했던 것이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주일의 시초입니다. 그러니까 주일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을 하는 것이냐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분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분의 뜻 앞에 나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거룩되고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겠습니다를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매 시간 매 주마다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여러 예표들을 통해서 너희가 구원받은, 대신해서 구원받은 존재임을 반복적으로 기억하게 하셨듯이 오늘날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그것들을 기억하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오실 때 그냥 의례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오늘 말씀 좋네 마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 예배를 드리는 그걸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분이 나를 위해서 구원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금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갈 결단을 하는 시간들이 주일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중에 하나가 있다면 무엇이냐면은 우리에게 사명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사명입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고 알려야 될 책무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에게 그것들을 계속적으로 전수했냐면 자녀들에게 전수했습니다.
절기들을 통해서 무교절을 먹으면서, 왜 무교절 1년에 이 1월 14일만 되면은 이 누룩도 없는 맛없는 빵을 먹으면서 일주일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설명하는 거예요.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때 이 무교절을 먹음으로써 우리가 구별되고 정결한 삶을 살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어. 유월절 규례를 지킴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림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그것들을 기억하게끔 하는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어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규례를 정해서 이야기하셨냐면은 우리가 너무나 쉽게 망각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버이날이나 어린이날이나 스승의 날을 원래도 사실은 부모님을 향해서나 스승님을 향해서 존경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만 사실 바쁘기 때문에 신경 쓰지 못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그 날이 있음을 통해서 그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고 마음을 기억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그 의미들을 되새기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것들을 우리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전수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의 자녀들은요, 부모의 등을 보고 다 배우게 됩니다. 부모가 어떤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갔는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그대로 보고 배워요. 말이 아니라 삶을 보고 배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소유대로 살아가는 모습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줄 때 우리 자녀들이 어느샌가 하나님을 알게 되고 자신의 존재도 나도 또한 하나님 앞에 속한 자이구나 깨닫게 되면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책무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고 우리가 그것들을 가르치고 전파하고 살피는 일, 우리의 자녀들을 향한 그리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향한 그 소명을 잊지 않고 나아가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대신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래서 누구의 소유가 됐습니까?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구별되고 거룩한 삶의 책무가 우리에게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죄를 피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답고 거룩한 삶의 몸부림을 함께 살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우리의 신앙과 삶을 통해서 전수하고 가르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해.